양념장은 마늘 듬뿍, 고추장하고, 음, 아니야, 많지 않아.
너무 많지 않아?
대충. 돼지고기하고 닭 요리는 생강이 필수지. 근데 생강은 너무 많이 넣으면은 냄새가 확 나니까 한, 아, 안 뽀개지는데? 아, 요만큼만.
너무 방송용 말투인데?
아닌데?
맞는데.
그러지 않았어. 자, 아, 이렇게 밀봉해서 이거 냉장고 맨 윗칸, 냉동실 맨 윗칸.
이거 넘어진다니까? 근데 아빠 저거 세팅해야 되는 거 아닐까?
응. 아빠 세팅 엄마 조금 더 그늘어줘.
맞아. 해야 돼. 너 가서 도와줘.
아빠랑 조금만.
양념장을 왜 듬뿍 넣냐면 라면사리를 넣을 거거든.
진짜?
어, 지난번에 못 넣었잖아. 그래서 국물을 좀 많이 하려고 양념장을 많이 만들었지. 자, 이렇게 해놓고 이거는 손질해서 얼려놓은 닭이야. 기름을 두른 다음에 얘를 먼저 볶아주는 거지. 팔 빼고 있어. 뜨거워. 응.
얘 넘어지면 끝이야. 내가 어제 넘어졌잖아. 영상으로 봤지?
아, 음.
한 세, 세 번? 두 번, 세 번 넘어졌거든?
음.
그래서
닭이 다 해동이 안 됐네. 손질해가지고 냉동실에 얼려놨더니 뭐 뜨거우면은 뚝뚝 떨어지겠지. 떨어져라 떨어져라. 서르름 소리 들려? 아이고. 추. 볶아져라 볶아져라.
이렇게 커?
크지 않아. 닭봉인데 지금 얘는 한 세 개가 엉켜 붙은 것 같고 얘는 두 개가 엉켜 붙었고.
다 닭봉이야?
어, 닭봉이야.
닭봉은 왜 닭봉이야?
나도 잘 몰라.
벌써 하얘지는데? 익는 거야?
어, 익는 거야.
아, 그래?
응.
이렇게 빨리 익을 줄 몰랐어.
그렇다고 먹으면 안 돼. 안에는 안 익었어.
나는 바보가 아닌.
빨리 익어라. 막 물이 튀는데?
엄마 되게 성격 급해 보이는데?
늦어지면 배고프니까. 해동을 더 시켰어야 되는데 안 돼가지고. 고기 먼저 기름에 볶아주다가 그다음에 야채를 집어넣으라고 했는데 야채 집어넣어서 볶다가 빨리 물 넣고 끓일까? <laughs> 고기가 얼추 익었으니까 야채 집어넣고 또 볶아주는 거야. 네, 양념을 집어넣고 버무린 다음에 네, 물 담아야지. 자, 물 담았으니까 이제 뚜껑 덮고 끓이는 거야.
왜 이렇게 많아?
라면 사리 넣을 거야. 끓기 시작했다. 자, 이제 다 끓었다. 라면 사리 넣자. 여기 공간이 부족하다.
요 사이에다가 삐집고 집어넣으면 그럼 국물이 부족할 것 같지? 그럼 물을 좀 더 넣고 고추장을 더 넣으면 되지 않을까?
그러면은 간이 달라지지 않을까?
아, 그래서 어떻게든 이걸 살려야 돼, 우리는. 지금 담궈야 되는데? 감자가 부서지면 안 되는데.
너무 졸은 거 아닐까?
닭이 익으려면 어쩔 수 없었는데.
근데 면이 물 먹어서.
그럼 국물이 또 부족하겠지? 일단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어보지 뭐. 빨리 끓여보라고. 아무래도 물이 부족할 것 같아.
<laughs>
일단 이렇게 해서 덮어보자, 뚜껑. 파 안 넣었다. 파도 같이 넣어야 되는데. 잠깐만. 파를.
냄새는 좋은데.
냄새 좋지? 파를 큼직큼직하게.
근데 원래 우리 파 안 넣었잖아.
아니, 원래 파 넣었어.
거짓말.
잘게 썰어서 다져서 넣는데 오늘은 아까 빼먹어가지고 엄마 맘이야. 그때그때 달라져.
좀 더 잘, 어.
그, 어, 얘 시들시들해질 거야. 괜찮아? 흐물흐물해질 거야. 그리고 남는 스프는 샤브샤브 국물. 국물 맛이 좀 살아나지? 자, 이제 다 익었을 거야. 자, 연다. 봐봐.
해.
짠! 다 됐다. 그치?
응.
감자 전분이야. 괜찮아. 맛있을 거야. 자, 밥 먹자.